다율이가 왼쪽이 0.4.
먹는 거야?
이거 가루약. 아, 가루약이 가루 영양제 같은 거야. 우리 다율이 안과 검진 왔어. 눈병원 맞지? 시력 검사 한번 해보자.
네. 그리고 이거 먹는 거지.
응. 먹어봐봐. 물 줄까, 다율?
아니?
괜찮아? 다율이가 왼쪽이 0.4, 오른쪽이 0.5. 네. 아픈 거 아니야, 다율.
너무 잘하는데?
또 될까요? 이마? 괜찮아.
네, 지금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앞에 뭐가 있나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검사 잘해서 사탕 받았어요. <laughs>
그니까.
다시 한번 위험하다.
얘는 염소야? 오, 여기 트램폴린도 있네. 매 한다.
아, 야, 생각보다 춥다, 진짜.
고은이 장난감이 있었네. <laughs> 저희가 일단
어른 10만 원 결제하시고 14만 원 됐어.
<laughs> 출발! 출발! 갑시다! 어에요, 어에요, 어에요. 귀여워. 맞지? 들어가자, 공주들아.
주먹. 안녕하세요. 와, 잘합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와. 오.
에이, 잘해.
우와. 다율, 딸기 맛이 어때? 맛있어? 오.
어묵 너무 맛있어.
감사합니다.
또 뜨시네.
안에 또 다시 따뜻하지?
그래. 하나 먹어보자. 춥다.
응, 먹어봐.
절대 먹지 마라, 세상에.
그시, 그시, 벌써, 벌써, 그셔, 그시뉴, 그시지.
아, 96.
왜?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아, 저기 놀이터.
그래, 한 번씩 타고 내려가자. 춥다.
언니 비켜줘, 조심해.
피자 퐁듀 체험장.
유리도 이리 와.
여기서 같이 만드는 것 같아. 가자. 네. 앉아봐. 유리도 앉고.
아, 앉아. 옳지. 둘이만 하는 거예요? 어머니 좀 앉으세요.
어? 아니, 우리 같이 도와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맞지?
아, 아이들이 하나.
네.
아, 그래 해봐라. 아유, 재밌겠네.
나온다.
자, 이제 소스를 빵밖에 안 나게 살살 발라주세요.
응, 발라줘. 유리도 발라줘봐.
우리 한 명씩
문지 새로 같이.
같이 하자. 이제 요렇게 현이가 해봐.
그렇지.
요렇게. 옳지, 잘한다. 요렇게 현이 해봐. 쫙쫙.
펴줘.
맛있겠다, 그치?
아, 전기로.
따뜻하게 데웠나 봐요. 기다려.
초코.
같이 한번 해보자.
기다려,
기다려.
봐봐, 이거 언니 하는 거 봐봐.
언니 하는 거 봐봐.
넣었다가 빼주고.
초코.
자, 초코가 흐르지. 흐르는 거를 이쪽 손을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해서 여기 톡톡톡톡.
아.
그렇지, 잘했어. 자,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 초코 감기도.
이따 제가 도와줄게요. 응.
여기서.
괜찮아.
아이야, 그거.
언니 준다, 언니 준다. 유리 준다, 유리 준다.
언니 먹어.
받아라.
언니 먹어.
받아라.
고마워.
언니 먹어. 고마워.
엄마야.
아니, 유리가 고마워.
그래, 고마워. 더 앞으로 가서 해도 돼. 엥? <laughs> 안 맞았네. 슈, 엥? 슈. <laughs> 뭐야? 오, 여기도 갈 수 있네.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겠어?
아니, 저기 깜깜한 데 있는데.
깜깜한 데도 있어? 한번 가볼까?
한번 가봐.
여기는 뭐 별게 없다. 영화관이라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유라, 왠지 유리가 좋아하는 거 있는 것 같은데? 저 뭐야?
뭐?
점프 점프 있네.
너 이거 학교야? 아니, 나 이거 아니야.
맞지? 다리 좋아하는 거 맞지? 너무 어둡게 나온다, 유라. 아, 예뻐. 아니야, 찍고 나서 봐야지. 여기는 얼음방.
네, 엄마 식혜 가지고 올게.
서진이도 3명.
서진이도 이제 곧 4명 될 거야. 이모 뱃속에 똘똘이 있잖아. 어, 여긴데? 안녕하세요.
어디 갔어?
아,
이가 오, 초야. 초야, 초.
야, 이거 뭐 쓰고 가노?
어? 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다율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축하해 다율아.